다스리는 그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사 회복하고 통치하시네. 주님이 이곳에 나타나 오시는 날 세상과 우리는 완전하게 변할 거야.
Happy happy birthday 노래 불러요. 세상 모든 사람들 듣도록. 소중한 당신 태어나신 날이 바로 오늘이라는 걸. Happy happy birthday 노래 불러요. 세상 모든 사람들 알도록 소중한 당신 태어나신 것이 바로 우리 기쁨인걸. 웃어보세요. 우리 맘 하얗게 변해요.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날 맘 모아 당신의 생일 축하해요. 눈이 부셔요. 온 세상 하얗게 변해요. 사랑과 축복이 가득한 날 감사해요. 소중한 당신을 주신 주님께.
태국에는 18개의 디아스포라 한인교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 가운데 하나의 교회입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끊임없이 던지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이 중요한 이유는 교회의 정체성 때문입니다. 이 땅에 살지만 하늘의 백성으로 살아야 하는 우리들의 정체성 때문입니다.
지난 26년을 지나오면서 교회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수고하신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어 그동안 교회의 정체성, 성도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신 모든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2016년 올해는 성경이 안 읽어지네 하던 성도들이 성경이 읽어지네 하는 성도들로 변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읽어지면 인생이 읽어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보니 내일이 구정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와디크랍.
하얗게 변해요. 사랑과 축복이 가득한 날 감사해요. 소중한.